오늘 말씀은 창세기 42장 18절에서 38절입니다. 키워드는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형제들, 돌이키는 요셉의 형들, 성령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신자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요셉은 형들을 3일 동안 가뒀습니다. 그리고 3일 후에 그들을 풀어줍니다. 먼저 자신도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대신 그들이 아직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이 확인이 안 되었으니 집으로 돌아가서 막내를 데려와서 확인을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정탐꾼으로 모여 들어온 사람이 아니고 평범한 한 가정의 형제들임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중 한 사람이 볼모로 잡혀 있어야 했습니다. 형들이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경험하면서 그들이 떠올린 일이 있습니다. 이게 요셉의 일 때문이다. 우리가 범죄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서로 말합니다. 물론 형들은 통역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그 말을 알아듣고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들의 대화를 다 듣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하는 말을 들은 요셉은 감정이 복받쳐 올랐습니다. 그들 안에 뉘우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요셉은 시므온을 결박하고 다른 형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곡물만 주어 돌려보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내놓았던 돈들도 다시 자루에 넣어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길에서 먹을 양식까지 챙겨줍니다. 형들은 야곱에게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길에 그들의 돈이 자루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재밌는 것은 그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하는 말입니다. 28절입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그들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가나안으로 돌아가서 야곱에게 자초지종을 알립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가서 자루를 풀어보니 각 자루마다 돈이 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야곱과 형제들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야곱은 형들을 원망합니다. 그들이 자꾸 자기 자식을 잃게 만든다고 한탄합니다. 르우벤은 그런 야곱에게 잘 말을 하고 책임지겠다고 하며 베냐민을 데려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지 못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일련의 일들 속에서 자신들의 죄를 다시 떠올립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기 시작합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즐겁고 기쁜 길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좋은 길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요셉의 형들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마음이 새로워지고 죄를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드러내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나 자신이 깨닫지 못하는 죄를 깨닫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해 우리 마음에 찔림과 불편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하는 갈망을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래서 늘 편안하지만은 않습니다. 죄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땐 우리를 막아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결국 우리를 사는 길로, 좋은 길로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이를 생각하고 감사하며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민감하고 또 그분을 따라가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옵소서. 어리석은 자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복된 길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